힐스캐스팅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나운서 김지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조혜지입니다.
청약 자격 제한이나 대출 조건이 완화됐기 때문에 그동안 의정부의 내 집 마련 꿈꾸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 싶은데요. 또 의정부에는 다양한 개발 호재까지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까 더더욱 주목하셔야 될 것 같죠?
맞습니다. 여기에 명당이라고 불리는 배산임수 입지까지 갖춘 주거 공간까지 누릴 수 있다면 정말 금상첨화일 것 같은데요. 혹시 그런 곳이 어디 없을까요?
네, 왜 없겠어요. 라이프스타일 리더 현대건설이 짓는 힐스테이트 금오 더 퍼스트가 바로 그 답입니다. 과연 어떤 곳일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. 네, 먼저 단지 계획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힐스테이트 금오 더 퍼스트는 경기도 의정부시 금오동 육십오의 삼 번지 일 원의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십이 층까지 열한 개 동 총 팔백삼십이 세대 규모로 지어질 예정인데요. 전용 면적 삼십육 제곱미터부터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라이프스타일에 따라 선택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타입으로 준비 중이며 이 중 사백팔 세대를 일반 분양합니다.
네, 그리고 단지는 백 퍼센트 지상에 차 없는 공원형 단지로 조성되는데요. 덕분에 곳곳에 아름다운 조경수와 산책로가 마련되는 것은 물론이고요. 남녀노소 안전하고 쾌적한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백 퍼센트 지하 주차장이 좋은 점 이뿐만이 아니죠.
네, 맞습니다. 지상에 주차를 하면 아무래도 날씨에 따라 차가 손상되기가 쉽잖아요.
네.
또 세차한 후에 비라도 맞으면 금세 더러워지는 건 물론이고요. 영하 날씨에는 시동이 안 걸리는 문제까지 종종 생기곤 하는데 힐스테이트 금오 더퍼스트는 백 퍼센트 지하 주차이기 때문에 그럴 걱정이 없습니다. 또 지하 주차장과 세대 엘리베이터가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궂은 날씨에도 편하게 내 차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입주자분들은 스마트폰만 지니고 계시면 외출 정말 편리해지실 것 같은데요. 이 스마트폰 블루투스 기능과 연동해 출입문 키를 따로 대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주차장을 통한 단지 입구와 일 층 공동현관까지 열립니다. 특히 문을 통과할 때 엘리베이터가 자동으로 해당 세대 층 지정 후 호출되기 때문에 그야말로 논스톱으로 우리 집 거실까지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.
네, 이렇게 두 손에 가득 짐이 있을 때는 정말 편리할 것 같은데요.
그럼 제가 단지 설명을 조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야외에는 사계절의 변화를 다채롭게 누릴 수 있는 커뮤니티 광장과 소공원, 주민운동시설이 있어서 단지의 멋진 경관을 즐기면서 산책과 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또 어린이 놀이터, 어린이집, 그리고 또 경로당까지 있어서 아이들과 학부모, 어르신들까지 편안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실내에도 입주민의 편의를 돕는 커뮤니티 센터가 준비될 예정인데요. 실내 골프 연습장, 피트니스, 그리고 지엑스룸 등 건강을 영위할 수 있는 주민 운동시설과 온 가족이 이용할 수 있는 도서관, 그리고 독서실까지 이 주민 공동시설 역시 조성될 예정입니다.
네, 이번에는 입지 환경을 알아보겠습니다. 단지가 들어서게 될 금오 지역은 경기 북부 광역행정타운이 들어서면서 경기 북부경찰청, 의정부 소방서, 근로복지공단, 건강보험공단 등이 들어와서 미래가치가 아주 뛰어난 곳이죠.
맞습니다. 먼저 교통 환경부터 자세히 살펴보시면요. 의정부시는 앞으로 광역교통이 더욱 편리해질 예정으로 지하철 칠 호선 연장 사업 개발이 진행 중인데요. 도봉산역에서 장암역과 의정부 경전철 탑석역을 경유해 양주시 고읍지구까지 약 십오 킬로미터를 연결하는 노선으로 개통이 된다면 단지로부터 강남과 가산 디지털 단지 등 서울 주요 업무지구 접근성이 더욱더 편리해질 예정입니다. 자, 이 밖에도 일 호선 의정부역에는 지티엑스 C노선 개통이 예정되어 있는데요. 앞으로 더욱 빠른 쾌속 교통망을 누리실 수 있게 되겠죠.
네, 맞습니다. 또한 우리 단지는 직선거리 약 삼백육십 미터 거리에 의정부 경전철 효자역이 있는 역세권 단지로 도보 십 분 내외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이 노선을 이용하면 일 호선 환승역인 회룡역까지 수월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. 또 경의중앙선과 분당선 등이 지나가는 청량리역까지 가까워서 서울로 출퇴근하시기에도 아주 편리합니다.
자, 그럼 계속해서 자차 이용 환경도 살펴보시겠습니다. 사업지 바로 옆에 작은 아이씨를 통해 국도 삼 호선 대체 우회도로로 진입이 편리해졌는데요. 신호등이 없는 사에서 육 차선 자동차 전용 도로이기 때문에 고속도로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 실제 지역 주민들의 만족도 굉장히 높다고 하고요. 또 의정부 아이씨, 호원 아이씨를 통한 수도권 제일순환 고속도로 이용은 물론 민락 아이씨를 통해 세종, 부천 고속도로 진입도 쉽게 할 수 있어 수도권 및 광역 이동 환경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. 또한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 일부 구간이 현재 개통돼 있어 이 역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. 단지 인근 교통환경 앞으로 더더욱 좋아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
생활환경 역시 정말 편리합니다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단지 옆으로는 경기 북부 광역행정타운이 조성되어서 경기 북부경찰청, 의정부 소방서, 근로복지공단, 건강보험공단 등 다양한 관공서를 가까이 이용하실 수 있는 것은 물론 홈플러스, 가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, 하이마트 등 이미 완성된 금오동 생활 인프라를 도보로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또 단지 옆으로는 문화, 상업, 주거 기능이 융합된 미래직업 전문 체험 테마파크, 나리백시티 테마파크가 조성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우리 단지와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겠습니다.
자, 계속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. 이 교육 환경도 한번 살펴볼까요? 단지 인근에는 금오초등학교, 효자초중고등학교, 천보중학교 등 다양한 학교가 위치해 있고요. 또 홈플러스 인근에는 약 칠십여 곳의 학원이 밀집되어 있는 학원가가 형성돼 있으며 과학도서관도 자리하고 있어 자녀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.
이렇게 편리한 도심 생활을 누리면서도 쾌적한 자연환경까지 보장받을 수가 있겠는데요. 북쪽으로는 천보산, 남쪽으로는 부용천이 흐르는 배산임수의 명당 입지를 누릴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. 단지 인근 산림욕을 즐길 수 있는 의정부 소풍길과 추동공원, 상록근린공원 등이 있어서 여유로운 힐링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갖춘 힐스테이트 금오 더퍼스트 내부 모습도 많이들 궁금해하실 텐데요.
그럼 저희와 함께 구경해 보시죠.